본격적인 예식에 앞서 간단히 사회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신랑의 중학교 때부터 친구이자 오늘 두 사람의 축복스러운 결혼식 사회를 맡게 된 이승현이라고 합니다. 다만 오늘 신랑 어머니께서 휠체어를 타고 계시기 때문에 파촉에 불은 미리 붙여둔 상태고, 이 상태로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시는 걸로 순서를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가 어머님들께서 저 뒤쪽에 아주 곱게 한복을 차려입고 순서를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양가 어머님들께서 너무 긴장하시지 않도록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양가 어머니 입장!
입니다. 양가 어머니 인사. 자, 양가 어머니 인사. 자, 그럼 신랑 입장! 자, 문이 열리면서 신부의 모습이 보일 땐 여러분들께서는 뜨거운 축복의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I wanna come home to roses, dirty little notes on post-its. And when my hair starts turning gray, they'll say I'm like a fine wine, better with age. I guess I learned it from my parents that true love starts with friendship. Kiss on the forehead, date night, make an apology after a fight. I need a man who's patient and kind, gets out of the car and holds the door. I wanna slow dance and living life. We're eighteen and sing your rolling grow. Oh, with someone who makes me feel young. I need a man who loves me like my father loves my mom.
I want a road trip in the summers. I wanna make fun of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 다음을 서약합니다.
맹세합니다. 평생 배려하는 마음을 갖고 남편에게 해라, 해봐 등의 명령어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맹세합니다. 친구보다는 연인으로서 평생 함께하자는 마음으로 야, 너, 임마 등의 호칭을 절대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배고프면 예민해지는 남편을 위해 따뜻한 집밥을 같이 먹을 수 있게 준비하겠습니다. 어머니, 집에서 먹으면 다 집밥 맞죠?
매일 아침 알람보다 백북시계가 먼저 울리는 신부를 위해 균형 잡힌 아침을 꼭 챙겨주겠습니다. 장모님, 금주가 좋아하는 시리얼 문자로 부탁드립니다.
남편의 재테크 계획을 존중하며 주식, 코인 공부를 함께 하겠습니다. 다만 손절 시 남편 용돈에서 제하겠습니다.
오. 아내에게 투명한 가계를 공개해 함께하는 경제 공동체로 거듭나겠습니다. 다만 아까 제해진 용돈은 보너스에서 충당하겠습니다. 뭐 그렇지?
남편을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겠습니다. 밖에서 힘든 일이 있어도 집에 들어와서는 편하게 쉴 수 있도록 혼자만의 시간을 존중하겠습니다.
아내를 영원히 사랑하고 존중하겠습니다. 따뜻한 눈빛과 다정한 말로 아내를 대하고 언제나 기댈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늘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신랑 류한철,
신부 이금주.
서로의 눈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신랑 신부, 신랑 신부, 맞죠?
류한철, 이금주, 지금 이 두 사람이 서로 간에 아름답게 서약을 잘 마쳤습니다. 이 서약이 하나님 앞에서 잘 자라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우선 서로 간에 서약을 했는데 하나님 앞에 서약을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신랑에게 묻겠습니다. 신랑 류한철 군은 신부 이금주 양을 맞이해서 한평생을 길이 사랑하며 귀중히 여기고 도와주고 위로하면서 고락간에 변치 않고 남편된 의무를 굳게 지킬 것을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엄숙히 서약하십니까?
네, 서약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신부에게 묻겠습니다.
신부 이금주 양은 신랑 유한철 군을 남편으로 맞이해서 한평생을 깊이 사랑하며 존중히 여기고 도와주고 위로하고 순종하면서 고락간에 변치 않고 아내 된 본분을 다할 것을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서약하십니까?
네.
네! 라고 아름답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자, 이제 두 사람의 서로 서약, 또 하나님 앞에서 서약을 근거로 성혼을 선언하겠습니다. 신랑 유한철 군과 신부 이금주 양은 하나님과 그 일가 친척과 친지 및 여러 증인 앞에서 평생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서약했습니다. 이제 주례는 신랑 유한철 군과 신부 이금주 양의 혼인이 분명히 이루어진 것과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우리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 간에 오늘 이 모습을 꼭 기억하는 우리 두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아마도 가장 아름답고 소중하고 또 살다 보면 언젠가 다시 돌아오고 싶은 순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화려한 조명과 또 많은 분들의 축하가 지나고 나면 이제는 결혼이라는 것은 현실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이에요. 사랑해서 결혼을 했는데 살다 보면 때로는 사랑이 느껴지기보다 의견이 서로 다른 경우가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이 결혼의 이 시작점 앞에서 서로 다른 기준과 살다온 배경이 서로 만났기 때문에 아마도 살다 보면 싸우지 않고 다투지 않는 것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새롭게 결혼을 시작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우리 두 사람에게 바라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문제가 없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다가올 때마다 넉넉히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이 두 사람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라는 것은 지금까지 살아왔던 서로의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을 주장하지 않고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는 지혜로운 남편과 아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새로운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그래야지 서로를 향한 사랑이 일평생 잘 관리될 수 있어요. 제가 이 새로운 기준에 대해서 정말 하나 좋은 것을 제안드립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확실한 기준이요, 보장된 기준입니다. 가정을 향해서 또 배우자를 향해서 자녀를 향해서 새로운 기준을 함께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나의 기준을 주장하면서 남편을 바꾸려고 하거나 아내를 바꾸려고 한 노력을 멈추시고 새로운 기준을 세워가시기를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아마도 오늘날과 같이 사랑이 잘 관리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열매를 방해하는 암적인 존재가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비교입니다. 비교하면 비참해지고 교만해집니다.
근데 비교를 또 하다 보면 왜 비교를 하는가? 자꾸 우리 눈을 밖으로 돌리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제는 지금까지는 서로 서로를 아, 내가 정말 저 서로에게 잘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서로의 좋은 평가를 위해서 엄청 노력했는데 결혼을 하다 보면 한 부부이기 때문에 밖으로 눈이 돌아가면서 오히려 밖에서 평가를 잘 받는 사람이 되어지고 집으로 돌아오면 평가하는 사람이 될 때가 있어요. 서로를 평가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결혼한 이후에도 서로 서로에게 정말 잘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결혼한 이후에 밖에서 잘할 수 있거든요. 왜? 밖에서는 늘 평가받는 사람으로 살아가니까. 집에 오면 평가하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죠. 저는 그런데 이 평가는요, 비교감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비교하는 것을 멈추시고 오히려 나의 아내와 남편에게 좋은 평가를 얻는 것을 더 소중히 여기셔서 열매 맺는 부부, 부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꼭 이야기해 주시고 싶은 게 있습니다. 꼭 부모가 되시길 바랍니다. 부모가 되셔야 됩니다. 결혼해서 부모가 되셔야 돼요. 부모가 되어갈 때 인생은 더욱 행복해지고 이 땅에 두 사람을 존재해주게 하신 그 부모님 마음을 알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내 힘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겸손하고 효도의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꼭 부모가 되시길 바라고 좋은 부모로서 인생 가운데 좋은 인격의 열매를 맺어가시는 또 하나님께 깊이 감사하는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증인들 앞에서 진실하게 서약함으로 아름다운 혼인 예식을 거행하게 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들의 가정에 복을 주셔서 서로 마음과 뜻이 합하여 세월이 갈수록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가정이 되게 하시고 아내는 남편을 존중히 여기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서 주님 안에서 온전한 사랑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일이 만날 때마다 기도하게 하셔서 잘 극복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또한 물질의 복도 많이 주셔서 이웃과 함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가 부모님께 효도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동기간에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부부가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맛보게 하시며 찬송과 기도와 감사의 기쁨이 넘치는 행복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구름 같던 무대 너무나 반갑스러워 끝없는 가능성 중에 날 골라줘서 고마워.
너와 맞이하는 미래가 위태로울지도 몰라. 하지만 눈물 가득한 감동이 있을지도 몰라.
그래도 내 손 놓지 않겠다면 It's okay, let's go. Welcome to the show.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
알아, 너의 결정이 쉽진 않았을 거야. 후회 없게 하는 건 이젠 나의 몫이야.
끝까지 같이 함께 가겠다면 If so, then let's go.
이것만큼은 맹세할게. 내 전부를 다 바칠게. 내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 낙이 내릴 그날에도 그때도 네 손 꼭 잡은 채 너라서 행복했다고 서로가 말할 수 있도록.
이것만큼은 맹세할게. 내 전부를 다 바칠게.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
사랑해.
자, 신랑 신부 인사! 신부 부모님께서도 일어나 주셔서 우리 딸과 사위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넓은 마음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보살펴준 우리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인사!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신랑 신부 인사!
짱식스의 귀염둥이 금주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살아.
잘 살아. 한철이랑 행복하게 살아.
사랑해.
응원할게. 신혼여행도 잘 갔다 와.
세상에서 제일 예쁜 금주야.
오늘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게 살아. 안녕.
축하해.
오이버.
금주야!
결혼 축하해.
행복하자.